나이다. 아멘. 오늘 함께 읽은 말씀 가지고 완전한 사랑, 그리고 완전한 완벽한 구원, 완전한 사랑, 완벽한 구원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네, 저를 잘 보세요. 오늘 짧게 할 거니까 긴장하지 마시고 찬양을 많이 드리니까 힘이 나는 것 같아요. 여러분 혹시 크게 횡재 해보신 적 있어요? 예상하지 않았는데 갑자기 내게 좋은 일이 생기는 거를 횡재라고 우리가 표현하죠. 요즘 젊은이는 뭐 대박 이렇게 말하는데 여러분 그런 일 겪어보신 적 있나요? 있으면 좋겠죠. 안목영 원사님. 예, 있기를 바랍니다. 근데요, 있어요. 우리가 보통 뭐 로또에 당첨되고, 그죠? 아니면 뭐 그런 얘기 있잖아요. 태어나서 보니까 부모가 재벌, 뭐 이런 거. 또 아무 생각 없이 땅을 사거나 뭐 건물을 샀는데 갑자기 거기가 막 엄청나게 오르는 주식을 사거나 뭐 그런 일들 우리에게 횡재라고 합니다. 좋은 직장에 들어가는 것, 또 결혼 잘 하고 또 자녀들을 잘 기르는 것. 우리가 볼 때 이건 횡재가 아니라고 생각하지만 사실은요, 로또보다 더 좋은 횡재는 뭐예요? 좋은 부모님 만나는 거고, 자녀들이 믿음 안에서 지혜롭고 건강하게 잘 자라는 거, 이게 훨씬 더 큰 복이에요. 근데 우리는 뭔가 뭐 빵 터지는 이런 것만 좋아하는데 사실 아닙니다. 저는 일찍부터 그거에 대한 생각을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믿음의 부모님 만났고 또 좋은 형제 자매 사이에서 길러졌고 또 특별히 어려움 없이 이렇게 하루하루 살아오는 것, 또 적당한 때에 귀한 만남을 주셔서 가정을 이룬 것, 얼마나 큰 은혜고 복이냐. 또 자녀들이 태어나서 잘 자라주는 것이 내게는 정말 대박이다, 대박. 그런데 믿음의 삶을 사는 우리에게는 여기까지가 횡재고 대박이 아니에요. 진정한 우리의 횡재, 최고의 횡재가 뭐예요? 하나님 만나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 얻은 거예요. 우리는 이 사실에 대하여 한 번도 잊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뭔가 대단한 걸 쫓아서 막 나갈 때 우리는 난 이미 받았는데, 난 이미 내 인생의 대박은 이미 이루어졌는데 뭐예요? 예수 믿고 구원받았잖아. 나 천국 가잖아. 여러분 이 사실을 놓치면 우리도 세상 사람처럼 우왕좌왕해요. 와르르 와르르 조금만 이득 있다가 막 몰려갔다가 뭐예요? 내가 이렇게 하면 잘 된다고 해서 했는데 안 되는 거죠.
세상에 메달, 우리가 어제 메달, 금메달 하나, 은메달 하나, 동메달 하나 밤새 땄던데 정말 대단한 일이에요, 여러분. 근데 목사는 그것만 보는 게 아니고요. 그 뒷면을 봐요. 근데 그 뒤에 보니까 어떤 선수는 이 올림픽에 참여하려고 열심히 노력했는데요. 원래 이렇게 복싱이나 유도 같은 거는 시합 전에 뭐예요? 계체량이라고 해서 무게를 재요, 몸무게를. 근데 어떤 여자 복싱 선수는요, 900g, 1kg당 900g이 오버돼서 시합 자체를 못했어요. 또 어떤 사람은 잘 하다가 마지막 다이빙 같은 것도 이제 이 사람 메달 따겠다 그랬는데 마지막 시기에 그만 실수해버리고, 뭐 그런 어떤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생겨요. 그런 걸 보면서 우리는 그래요. 인간의 노력이 헛된 건 아니지만 그러나 그것만 가지고 우리가 우리 인생을 걸기에는 그 자체는 너무 불안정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너무 잘했어요. 그런데 뭐 하룻밤 잘못 잤어요. 아니면 또 국내에서 너무 잘했는데 프랑스 가니까 지금 뭐 에어컨도 안 틀어주고, 그죠? 환경 이런 거 파괴 안 한다고 아주 찜통 버스에다 선수를 태워가고 말이에요. 음식도요, 좀 이렇게 고기 먹고 힘내야 되는데 거기는 뭐만 먹여요? <laughs> 야채만 먹이는 거예요, 야채만. 네? 그러니까 갑자기 잘하는 선수가 못하는 경우가 생기죠. 인생은 언제든지 이런 일들이 있어요. 특별히 성경은 우리에게 말해요. 하나님은 그 기뻐하는 자에게 지혜와 지식과 희락을 주신다. 그리고 죄인에게는 뭘 준다고요? 노고를 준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기뻐하는 자에게 지혜와 지식과 기쁨을 주지만 반대로 죄인에게는 노고를 주죠. 그렇죠? 죄가 우리 속에 들어오면요, 우리 하루하루는 힘겨워요. 누굴 만나는 것도 부담스럽고 뭘 하려고 하니까 늘 그 죄가 나를 주장하는 거예요. 예전에 누가 그런 간증을 했어요. 예전에 젊었을 때 자기가 막 방탕하게 살던 사람이 예수 믿고 나서 찬양하려고 쓰면 교회 앞에 쓸 때마다 야, 너 옛날에 나쁜 짓 다 해놓고 술 먹고 담배 피고 뭐 별짓 다 했놈이 무슨 할렐루야냐. 그것 때문에 고민이 돼서 저를 찾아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얘기하라고. 그래, 나 그런 놈이었어. 그런데 그런 나를 누가요? 예수님이 그런 나의 허물을 보시지 않고 날 사랑하셔서 내 모든 죄를 씻어주셨어. 이제 내가 과거의 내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롭게 거듭난 나이기 때문에 나는 찬양할 수 있어. 나 할렐루야 할 수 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죄인은 노고를 받아서 땀을 흘려서 열심히 쌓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 노고를 통해 쌓아놓은 것을 누구한테 준다고요? 하나님을 기뻐하는 자에게 준다라고 전도서 2장 26절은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은혜와 사랑은요, 완전한 사랑이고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구원은 완벽한 구원이에요. 짧게 짧게 빠르게 얘기할 테니까 잘 들으세요. 첫 번째, 오늘 성경 읽은 것처럼 우리가 받은 사랑은요, 우리가 받은 구원은요, 차별이 없어요. 그렇죠? 누구든지 그를 믿는 자마다, 성경은 그랬지, 야, 잘 믿어야 구원 준다? 야, 너 이렇게 이렇게 해야 하늘나라 간다가 아니. 오직 믿기만 하면 누구든지, 누구든지. 그래서 완전한 사랑인 거예요. 어떤 사람은 되고 어떤 사람은 안 되면 그건 완전한 사랑이 아니죠. 사랑이요, 인간에게도 있죠. 그런데 우리는 어디까지요? 내가 세우는 그 기준까지만 기다려요. 부부간에도 그렇고 뭐 친한 사람, 친구들 또는 동료, 이웃들 간에 그 기준이 있어요. 내가 쟤한테 봐줄 수 있는 건 여기까지야. 근데 그걸 넘어서면 어떻게 해요? 안 봐줍니다. 갈라서 이혼해요. 친구끼리인데 어떻게 해요? 야, 이제 제가 길 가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사랑은 이 한계, limit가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문제를, 아무리 잘못을, 아무리 하나님 보시기에 엉뚱한 짓을 해도 하나님의 사랑은 뭐라고요? 그렇다. 그래서 주님의 사랑은 영원하신 거예요. 여러분, 잉크 한 방울은요, 떨어지면, 옷에 떨어지면 안 집니다. 엄청나게 그게 색깔이 오래 간대. 근데 그 잉크 한 방울을 이런 컵에다 떨어뜨리면 물 전체가 파랗거나 까매지는데, 처음에 태평양 같은 데다 잉크 한 병을 다 부어도요, 처음에는 보이죠. 근데 파도가 몇 번 일렁일렁 하면 그다음부터는 없어요. 조금만 지나보세요. 아예 거의 그 색깔 자체가 사라져버려요. 물도 이렇게 많은 물이 무언가를 희석하는데 하나님의 사랑의 크기는요, 태평양 몇 천만 배가 아니에요. 몇 억만 배가 아니에요. 그 큰 영원한 사랑에 우리 죄가 안 씻겨진다고요? 아니에요. 주의 보혈의 능력이 얼마나 크냐? 그분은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가 아무리 크고 우리의 죄가 아무리 악랄하고 아무리 잔인한 죄를 졌어도요, 회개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고 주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는 그 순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죄의 크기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왜냐하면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되 우리의 행한 바 의로운 행위로 하신 게 아니에요. 우리를 사랑하셔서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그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는 거지 내가 뭘 잘해서가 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 구원에 관해서 우리는 단 1%도 공로가 없어요. 그래서 내 공로 0%, 하나님의 공로 100%로 우리는 구원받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구원의 효과는 엄청난 거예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어떤 힘이 그 구원 속에 들어가야 된다고 하면 그건 완벽한 완전한 구원이 아니겠죠. 그런데 우리의 구원은 완전한 하나님의 공로로만 채워지기 때문에 완벽한 구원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단번에 자기 몸을 드렸다고 해요. 여러분, 주님의 사랑이 왜 완전하냐 하면요, 주저함이 없었어요. 우린 가끔 무언가를 결정할 때 주저합니다. 저 사람과 나 사이의 관계도 이게 지금 내가 할 일이냐, 딴 사람이 하도록 기다리느냐, 다. 심지어 요즘은요, 갑자기 쓰러져도 뛰어오는 사람이 있지만 어떤 사람은 대부분 뭐예요? 먼저 생각하는 거예요. 판단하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가 죄로 말미암아 죽게 되었어요. 영원한 저주를 받아서 지옥 가게 된 우리를 바라보시고는 고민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성경 여러 곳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다라고 히브리서 10장 10절은 말해요. 히브리서 9장 28절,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셨다. 베드로전서 3장 18절, 그리스도께서도 단번에 죄를 위하여 죽으사 의인으로서 불의한 자를 대신하셨다. 그래서 우리가 나음을 입은 거고 우리가 죄에서 벗어난 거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구원의 효과는요, 어떤 거는 그렇잖아요. 약 같은 거. 우리가 보통 문제 있는 거, 그죠? 금방 나으면 참 좋겠는데 약 먹고 치료해도, 심지어 수술해서 그 문제를 도려내도 순식간에 다 낫진 않죠. 모든 것은 회복의 어떤 그 과정이 있어요. 그런데요, 구원의 효과는 어떻게 해요? 한 번에 나타나는 거예요. 골로새서 1장 20절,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순식간에 분명히 죄인이라 하나님 앞에 갈 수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면서 다 이루었다 할 때 그 지성소와 성소를 막았던 휘장, 천이 아니라 가죽이라고 그랬죠. 인간의 힘으로 찢을 수 없을 정도로 되게 질기고 단단해요. 그런데 예수님이 다 이루었다 하시는 그 순간 그 휘장이 순식간에 찢어집니다. 이제는요, 누구든지 들어갈 수 있어요. 지금 그래서 우리가 여기 와 있는 거예요.
구원의 효과는 오랜 기간, 과정 과정, 단계를 거쳐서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뭐예요? 순식간에. 그래서 구원은 완벽한 구원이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세상이 만들어내는 어떤 과정과 전혀 다른 거예요. 그런데 이 구원의 완전함, 이 사랑의 완벽함의 안에는 어떤 게 있냐면요, 정욕, 욕심, 특별히 죄로 말미암아 그 마음에 화인 맞은 양심을 가진 사람이 회개하지 않고 자기의 정욕을 통해서 이걸 보면 안 보이게 됐어요. 그 성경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다. 사도 바울 시대에 사람들이 그래요. 예수 믿으세요 하고 전도하면, 야, 예수? 그 십자가에 죽은 그 죄인? 우리가 왜 그 죄인을 믿어? 왜 그때 당시에 나무에 달려 죽은 사람은 다 뭐예요? 저주받은 사람. 그러니까 복음 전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굉장히 이게 딜레마예요. 왜? 분명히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고 그렇게 전하는데도 사람들은 야, 예수가 십자가에 죽었잖아. 나무에 달려 죽었잖아. 그래서 그 사람들이 볼 때는 절대로 이게 복음이 뭐예요? 미련한 거예요. 어리석은 거예요. 저주받은 사람이라고 생각해요. 너희들 그 믿으면 니네도 그렇게 돼. 여러분, 그런데요, 구원을 얻는 우리에게는 뭐라고요? 하나님의 능력이다. 골로새서 3장 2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감추어져 있느니라. 정욕의 눈으로 보면 보화 같지 않아요. 여러분, 교회 다니는 거, 믿음 생활하는 거요, 세상 사람들의 논리를 보면 이건 뭐예요? 낭비죠. 뭐 그 시간 낭비지. 그런데 그 안에 감춰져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못 보는 거지, 절대로 이 안에 지혜와 지식이 가득가득 들었다는 것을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된다라는 겁니다. 주님은 우리 위에 피를 주셨어요. 왜 하나님의 사랑이 완전하냐 그러면 그냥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능력의 일부를 주지도 않고 시간의 어떤 일부를 떼어서 우리를 구원한 게 아니에요. 육체의 생명은 어디 있다고요? 피에 있어요. 피. 그런데 그 피를 우리를 위해 다 흘렸어요. 생명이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한다고 성경은 말해요. 그래서 우리는 오늘 분명히 깨달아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자신의 능력의 일부만 사용해도 돼요. 왜? 그만큼 전능한 분이에요. 그렇잖아요. 여러분이 수억 불을 가진 부자라면 누군가의 삶을 바꾸기 위해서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재산의 일부를 주면 돼요. 그냥 수표 몇 장만 줘도 그 사람의 삶에 많은 도움이 되죠. 변화가 되죠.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야, 너 이렇게 해라 하고 그 능력의 일부를 주신 게 아니에요. 자신을. 그래서 이 사랑이 완전한 사랑이고 이 구원은 완벽한 구원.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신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것처럼 우리 신분이 뭐가 돼요? 죄에서 또 종에서 아들이 되는 거예요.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게 됐다는 거예요. 신분을 바꿔주는 사랑이에요. 여러분, 웬만큼 사랑해도 지나가는 아이에게 밥 한 끼 사주거나 옷 하나 줄 수는 있지만 그 아이를 자기의 아들 삼는 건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는 뭐가 됐다고요? 오늘 디도서 3장 7절 우리 읽었죠? 우리로 그의 은혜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얻어 영생의 소망을 따라 뭐가 되게 했다고요? 상속자가 되게 하려. 뭐가 됐다고요? 상속자. 상속자가 뭔지 알죠? 그 부모의 재산을 다 물려받는 거예요. 여러분, 뭐 세상 사람들이 가진 재산도 꽤 대단한 사람들이 있지만 하나님의 모든 소유물은 얼마나 대단하십니까? 온 우주 만물의 주인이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그분의 상속자로 삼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랑은 완전한 사랑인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아무런 조건이나 대가 없이 사랑하셨어요. 세상 사람들은 뭘 잘하는 사람을 선택할 때도 보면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능력을 보거나 그 사람의 장래를 보면서 뽑습니다. 어떤 학교도요, 아무런 조건 없이 학생들을 선발하는 그런 건 없어요. 최소한 자기 소개서라도 다 보고 그가 가지고 있는 어떤 꿈과 비전이라도 보고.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하나님 나라에 대한 꿈, 비전, 하나님이 원하는 그런 삶을 살려고 하는 의지, 이런 걸 안 보셨어요. 그냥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어요. 우리 요한일서 4장 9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뭘 찾았는데 다시 성경을 한번 찾아보시고 요한일서 4장 9절 392페이지입니다.
같이 읽을까요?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아멘. 딱 하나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이유, 목적, 목표 다 우리 살리려고, 나 살리려고. 그래서 이 사랑은 미완성이 아니에요. 여러분, 아무리 좋은 사랑도 그 사랑이 미완성이면 그 사랑을 완전한 사랑이라고 말할 수 없죠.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이미 2000년 전에 어떻게 해요? 완성되었어요. 그리고 우리의 구원 또한 완벽하게 완성되었어요. 그래서 이 사랑은 완전한 사랑이고 이 사랑은 완벽한 구원을 이루셨다라는 것입니다. 믿고 의지함으로 이제는 죄인이 아니요 하나님의 상속자가 된 우리 위에 주저하지 않고 단번에 그 생명을 주심으로 우리를 살리신 주님처럼 우리도 앞으로 우리 삶 가운데 세상 것과 하나님을 저울질하지 맙시다. 조금 더 이득이 있냐 없냐 이거 따지지 맙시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이 믿음의 여정을 평가하면 안 돼요. 분명히 뭐예요? 감추어져 있다 그랬어요. 여러분이 못 볼 수 있어요. 왜? 때로는 예수 안에 감춰져 있는 그 비밀을 우리의 육체의 눈으로, 우리 욕심을 가지고 보는 그 정욕의 눈으로 못 봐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다 에이 별거 아닌 하고 갔는데 아닌 거예요. 제가 전에 말씀드렸죠? 우리 아버님 따라서 가을에 이제 늦가을에 이렇게 서리가 쭉 오고 나면 뭐가요? 송이가 돋아요. 근데 신기한 건 많은 사람들이 지나갔어요. 저는 그래요. 아버지 여기 이미 발자국이 많은데요? 따라와 봐라. 그 따라가면요, 분명히 따라가고 어떤 사람은요 막 쓸어요, 쓸어. 그 참나무, 아니 저 소나무 밑에 이렇게 솔잎이 떨어져 있으니까 안 보이니까요, 막 쓸거나 막 끌어가지고 이파리를 막 제거해요. 그렇게 하면 다음에 안 나는데 이 사람들은 그냥 자기 욕심만 채우려고. 근데 신기한 건요, 그렇게도 못 찾았던 그 송이가 가면 저기 봐라, 안 보여? 저는 못 봤어요. 심지어 저도 한번 이렇게 밟고 있는데, 야, 너 송이 밟고 있다. 땅속에 이만큼 나와 있으니까. 세상 사람들은 안 보이면 못 보면 없다라고 그래요. 아니요.
우리가 보지 못한다고 해서 없는 게 아니라 우리가 눈으로 우리 귀로 보고 듣지 못해도요, 예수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고 성경은 말해요. 이건 찾은 사람만 알아요. 그래서 우리는 이걸 맛보기 전에는 내가 경험하지 못했다고 없다라고 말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면 안 돼요. 없는데? 아이들이 엄마한테 잘하는 말이 그거예요. 엄마, 뭐 없어. 근데 신기한 건 뭐예요? 엄마가 오면 그걸 찾아내요. 분명히 지한이가 엄마 없어 그랬는데 엄마가 가서 보니까 여기 있잖아. 어? 아까 보니까 없던데? 여러분, 내 눈에 안 보인다고 없는 게 아니죠. 하나님은 이미 우리를 위해 모든 걸 준비해 놨어요. 그리고 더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그 시기가 돼야 우리에게 주어지는 은혜가 많아요. 아이들은 그때 고민합니다. 내가 중학교 가고 고등학교 가고 대학 가고 젊은 애들은 계속 고민해요. 야, 좋은 대학 갈 수 있을까? 좋은 직장 얻을 수 있을까? 좋은 배필 만날 수 있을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요. 어떻게 하면 계속 믿음으로 나아가면 때가 되면 하나님이 학교의 문도 열어주시고 직장의 문도 열어주시고 만남의 복도 주시는 거예요. 그러지 않고 계속 서서 고민만 해. 앉아가지고 꿈만 꾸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은 덮어놓고 믿는 게 아니라고 했어요. 어떻게 해요? 계속 앞으로 전진하는 믿음, 나아가는 믿음이. 그런데 나아가면 어떻게 된다고요? 열리는 거예요. 열리는 거예요. 자동문은요, 저 멀리서 아무리 고민해도 소용없어요. 어떻게 한다고요? 가면 돼요. 요즘 차들은요, 집 만들 때 문 어떻게 여는지 알아요? 그 옆에 가만히 서 있기만 하면, 키만 나 안에 있으면 문이 열려요. 내 안에 뭐만 있으면? 믿음만 있으면. 한번 따라할까요? 믿음만 있으면 천국의 문은 열린다. 그럼요. 하나님의 은혜는요, 내 안에 믿음이 있냐 없냐가 중요한 거지, 우리가 그 시기에 그 순간에 다다르기만 하면 하나님은 예비하신 은혜와 복을 주시는 거예요. 1차 산상성에서 많은 분들이 은혜 받았던 목사님 말씀 가운데 하나가 뭔지 알아요? 쌓아놓으신 은혜가 있다. 물론 저는 이미 알아요. 아까 얘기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서 주시려고 하는데 얘야 하고 엄마가, 그죠? 집에 온 아이에게 항상 그렇잖아요. 아침에 보면 무슨 드라마 같으면 애는 학교 간다고 막 뛰어가면 엄마는 그 아이를 위해서 뭔가 주려고 이미 놔뒀죠. 근데 그걸 애가 어떻게 해요? 안 벗고 가는 거죠. 그거는 간단한 것 같지만 하나님도 마찬가지. 우리가 오늘 하루 필요한 은혜가 있어서 하나님을 준비해놨는데 나는 아침에 기도 안 하고 그냥 쌩 하고 하루를 그냥 시작해버리는 거예요.
분명히 올 한 해 우리에게 주실 은혜가 하나님께 다 쌓여 있는데 우리는 그거 안 보고 그저 나는 왜 이렇게 힘들어? 왜 나는 이렇게 힘들어? 은혜만 받으면 너무 쉬운데, 너무 간단한데, 너무 평안하고 너무 행복해지는데 그 준비된 나를 위해 쌓아놓으신 그 은혜를 누구한테 준다고? 하나님 기뻐하는 사람에게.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에 감사하며 하루하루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사람, 하나님을 기뻐하는 사람으로 살면 돼요. 그러면요, 좀 미안하긴 하지만 다른 사람이 노고를 통해서 쌓아놓은 그 은혜와 복도 누구 거가 돼요? 내게 되는 거예요. 내가 뺏는 게 아닙니다. 내가 그 사람과 막 싸워 경쟁에 이기는 가, 나는 그냥 가만히 있었는데 그 사람에게 그 은혜가 해당되지 않는 거예요. 왜? 그가 하나님 보시기에 그 복을 누릴 수 있는 준비가 안 돼 있으니까 그건 누구한테 준다고요? 우리한테 준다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그 사랑, 그 구원을 통해서 뭐 하신지 아세요? 문제의 근원까지 해결했어요. 왜 완전한 사랑이고 왜 완벽한 구원이냐 하면 고린도전서 15장에 그래, 사망이 사람으로 말미암았지만 그래서 그 사망이 아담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어왔잖아요. 그러면 죽은 자의 부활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임한다는 거예요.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는다. 이건 뭔 말이냐 하면 우리가 구원받고 우리가 그 사랑 안에 거하는 순간 문제의 근원이 어떻게 해요? 없어지는 거예요. 더 이상 다시 죄로 돌아가고 더 이상 멸망으로 나아가고 저주로 나아가는 길은 닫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완전한 사랑이고 완벽한 구원인 거예요. 사람들은 모르죠. 얼마든지 또 돌아가는 것 같죠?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온전히 거듭나고 나면 사망의 문, 저주의 문, 지옥의 문은 닫혀버려요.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의 영화로운 거룩한 삶으로 나아가는 그 문만 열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미래에 대하여 두려워하지 마세요. 여러분 앞에 여러분에게 주어질 하나님의 은혜만 쌓여있다는 걸 기억하며 상속자로서 당당하게 세상 가운데 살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독생자를 우리를 위해 보내셨고 주님은 주저함 없이 단번에 그 몸을 드리시고 그 몸의 모든 피를 흘려 우리를 사셨습니다. 생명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구원의 효과가 단숨에 나타날 뿐 아니라 영원히 지속된다는 걸 기억합니다. 우리의 공로 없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온전히 우리를 사랑하셨고 구원하셨사오니 이제 하나님, 인간의 눈, 정욕의 눈으로 보지 말고 믿음의 눈으로 바라봄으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지식, 지혜, 모든 보화를 다 발견해내는 우리가 되게 하시고, 이제 종의 영이 아니라 아들의 영으로 아버지의 상속자로 살아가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